안녕하십니까. 인천 구월동의 남도원입니다. 좋은 글이 있어가지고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맹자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부끄러워하는 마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직 부끄러움을 아는 사람만이 자기 잘못을 반성하고 고치려 하기 때문입니다. 명나라 원류범. 사람이 잘못을 고치려면 가장 먼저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 사람은 반드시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 사람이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없는 것을 부끄러워한다면 부끄러워할 일이 없을 것이다. 부끄러워하는 마음은 사람에서 사람에게 가장 중요하다. 이러한 까닭에 임시반통의 기교를 부려 거짓이나 꾸미는 사람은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아무런 소용이 없다. 만약 사람이 마땅히 지니고 있어야 할 부끄러운 마음이 없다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면 어찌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일까? 사람이 잘못을 고치려면 가장 먼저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 고맙습니다.